스가랴 5장 5절로 11절 말씀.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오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이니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. 이 에바 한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니 그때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. 그가 이르되 이는 아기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 넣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덮더라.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두 여인이 나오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. 그들이 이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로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. 준공되면 그것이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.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스가랴 5장 5절로 11절 말씀은 이제 일곱 번째의 환상입니다. 일곱 번째 환상 가운데 에바가 무엇인가? 이 에바는 측량 도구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에바를 다른 버전에서는 뒤주로 번역을 하고 있어요. 그 뒤주 음식, 그 물건을 담아놓는 뒤주 있잖아요. 그래서 측량 용기인데 이 에바의 크기는 대략적으로 22리터 정도 됩니다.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자, 그런데 이 에바가 등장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어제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하나님께 대해서 망령되이 이렇게 맹세를 하고 사람에 대해서는 도둑질하여 가는 그런 모습들을 너희 모습 속에서 제거하라고 지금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. 자, 그 속에 사람들의 모습이 남에게 도적질하는 모습 가운데 남을 속이는 것, 남에게 거짓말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이 남을 속이는 부분에 있어서 이 에바가 사용이 되어지는 거예요. 우리로 치면 대입니다. 대를 속이는 일이 이 사람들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. 사람을 속인다라는 것은, 사람의 것을 훔친다라는 것은, 하나님께 망령되이 그렇게 맹세를 한다라는 것은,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만홀히 여긴다라는 것은 또다시 이스라엘 가운데 아픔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. 왜 이스라엘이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죠? 그건 이 부분이 문제가 되어서 그랬던 거였거든요. 두루마리에 기록되었던 두 가지 이 내용요. 대신관계와 대인관계가 문제가 되어서 그랬는데 너희가 이제 성전을 재건하는데 이걸 또 잊어버리면 안 된다 이거예요. 그런데 사람인지라 인간은 또 잊어버립니다.
어느 정도 또 위치에 올라가면 잊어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말씀은요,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아직 그 일이 일어나진 않았지만 너희가 또다시 또다시 토한 것을 먹는 그런 어리석은 우를 범할 걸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. 그래서 AD 70년경에 티토 장군이 이 이스라엘을 함락해서 또 성전을 허물어 버리잖아요. 그 이유가 뭔가 하면 이스라엘이 이 범죄 가운데 있거든요. 그런데 이 범죄 가운데 있는데 그때로부터 약 한 500년 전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제발 이러지 마라, 이러지 마라를 다시 뭐 하는가 하면 이 사람들에게 성전 재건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한다 이겁니다. 그래서 이 뒤주 안에 들어가는 여인의 죄를 전 인류의 죄, 전 이스라엘의 죄로 취급을 하고 이들을 하나님의 보낸 천사 두 여인이 등장해서 날개짓을 해서 이것을 바벨론으로 가지고 가는 거예요. 이 바벨론은요, 우리가 잘 아는 바벨탑이 건설되었던 그 어떤 지경이에요. 하나님의 그 심판 앞에 인간의 능력으로 면해보려고 몸부림쳤던 것이 바벨탑이거든요. 왜 그렇습니까? 노아 홍수 때 홍수 심판이 있었잖아요. 홍수 심판이 있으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이 홍수 심판 이후로 하나님을 더 경외하면 됩니다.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면 돼요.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 대항하려고 다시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면 홍수에 빠져 죽지 않으려고 하늘 꼭대기까지 닿는 바벨탑을 쌓으려고 했던 거예요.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죠? 대신관계와 대인관계만 바로 하면 되는데 대신관계와 대인관계는 차지해놓고 그 무시하고 뭐만 합니까? 인간의 욕심대로 하면서 살 궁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이스라엘 모습이 또 나중에 성전 재건이 되고 나서 그럴 확률이 있으니까 다시 부탁드리는데 너희가 성전을 재건할 때 너희 마음의 성전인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 마음을 변치 말아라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우리 교회를 건축하고 우리 가정을 재건하고 건축하려고 하는 이유가 뭡니까? 내가 왜 우리 가정을 지금 세우려고 몸부림칩니까? 내가 우리 교회를 왜 세우려고 몸부림칩니까? 하나님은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를 세우고 재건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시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자신의 둘도 없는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면서까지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려고 하시는 이유가 뭐냐 이겁니다. 그건 하나님과의 관계와 이웃과의 관계가 바르도록 하기 위한 거거든요. 그런데 그 목적은 상실하고 외형적인 모습만 갖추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성전 재건을 앞두고 이 본질을 잊지 말아라. 이 본질을 잊어버리면 또다시 그런 아픔 가운데 있게 되니까 이 본질을 잊지 마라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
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시날산 외투, 오늘 시날이 바벨론이거든요. 시날산 외투 이런 거 유혹되어서 자빠지는 모습 우리가 많이 들었죠. 여리고성을 함락하고 난 이후에도 마찬가지로요. 그 어떤 세상의 것에 취하지 말고 정확하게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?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교회다움을 실천하고 가정다움을 실천하자. 그 이웃이 가장 가까이 있는 이웃이 누구인가? 우리 교우들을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. 누구를 경외한다면요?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요. 이 모습을 우리 삶에 오늘도 적용하면서 우리 때문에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온전하심이 거하는 가정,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그 강력한 은혜가 머무는 그런 교회이기를 원합니다. 우리가 보았던 그 환상처럼요, 우리 교회 안에, 우리 가정 안에 하나님이 계심으로 인한 영광이 오늘 하루도 충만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